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찬양한 말씀에 은혜와 능력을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사백오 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찬양하시겠습니다. 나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말씀의 은혜와 능력을 주시옵소서. 감사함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이 찬양했어?
응. 진짜 오늘 진짜 신기한 소리야. 근데 마지막에 맨 할 때 나 계속 여기 앞에서 듣느라.
음, 그래요. 저랑 멍멍이도 찬양을 하는데 참 멍멍이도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데, 사랑아 일로 와봐. 어디 가니?
다양한 소리를 내면서 찬양을 시작했어.
사랑아 일로 와봐. 컴. 자, 말씀 보겠습니다. 이뻐요. 다 하나님이 창조한 피조물들이기 때문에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하잖아요. 식물도 동물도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자, 사무엘하 칠 장 십팔 절 다윗의 기도 마지막 이십구 절까지 합독하겠습니다. 다윗의 기도 십팔 절 시예나 시작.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가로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오며 내 집은 무엇이건대 나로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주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또 종의 <clears throat> 집에 영구히 이를 일을 말씀하실 뿐 아니라 주 여호와여 인간의 규례대로 하셨나이다. 주 여호와는 종을 아시오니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 주의 말씀을 인하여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주의 종에게 알게 하셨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이러므로 주는 광대하시니 이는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참 신이 없음이니이다. 땅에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가서 구속하사 자기 백성을 삼아 주의 명성을 내시며 저희를 위하여 큰 일을, 주의 땅을 위하여 두려운 일을 애굽과 열국과 그 신들에게서 구속하신 백성 앞에서 행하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세우사 영원히 주의 백성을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저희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이제 주의 종과 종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확실케 하옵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사람으로 영원히 주의 이름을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 하게 하옵시며 주의 종 다윗의 집으로 주 앞에 견고하게 하옵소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의 종에게 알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라, 세우리라 하신 고로 주의 종이 이 기도로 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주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며 말씀이 참되시니이다. 주께서 이 좋은 곳으로 종에게 허락하셨사오니 이제 청컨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은혜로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사람이 거기가 있어. 네. 은혜야, 손 괜찮아? 은혜 왜 기분 안 좋아? 괜찮아? 응. 잘 보세요. 아휴, 참. 사무엘하 칠 장, 아니, 팔 장이죠? 다, 다윗의 감사기도. <clears throat> 자, 그러자 다윗은, 그러자가 뭐냐면은 지난 시간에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네 집안과 다윗 네 왕조는 끊어지지 않을 것이고 영원히 지속이 될 것이다. 그래서 나단 선지자는 다윗 왕에게 가가지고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그대로 전해주었습니다. 할렐루야. 이 세상을 창조하신 것도 하나님의 말씀이고 다윗 왕과 그의 집안과 예수님에 관한 그 모든 성경의 약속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의 역사가, 구속 역사가 진행이 되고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점쟁이를 찾아가고 철학자의 말을 듣고 어떤 세상에서 어, 통계학적으로 과학적으로 논리적으로 보세요. 그런 방법론을 따라가서, 그치? 인생을 어떤 사람을 믿거나 어떤 일을 계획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에 세계 선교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을 목적을 두고 공부도 하고 결혼도 하고 사업도 하고 먹고 마시고 인생을 사는 거예요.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먼저 구하는 이와 같은 삶을 살 때에 우리의 삶은 진짜 하나님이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눈으로 직접 볼 수도 있고 기도 응답을 체험하고, 오늘 제가 영상 하나 봤는데 외국 목사님이 한 일곱 살도 안 되는 여자아이가 다리가 의자에 앉혔는데 앞에는 부흥 집회를 하는 것 같아요. 목사님이 딱 나와서 기도를 해주는데 아이가 예은아, 예은이보다 더 어린 아이가 다리가 한쪽이 짧아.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짧더라고. 한쪽 다리는 길고 한쪽 다리는 짧아. 근데 의자에 앉혀놓고 예은아, 목사님이 간절히 기도해 주니까 은총이 오빠랑 아빠 같이 봤거든. 다리가 길어지는 거야. 기도하니까 진짜 <laughs> 다리가 무슨 젤리 늘어나는 것처럼 늘어나는 거야. 난리가 나서 그 바로 앞에서 사람들이 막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예배 드리면 봤거든. 나도 보는데 다리가 쭉 늘어나더라고. 그 목사님이 일어나라 그러니까 딱 일어났어. 그래갖고 외국에 이제 그 댓글들이 난리 났어. 어느 이 목사님이 누구냐고. <laughs> 그래서 내가 은채에서 아니 목사님이 누군 게 중요하냐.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이 이 어린 소녀를 치료해 주시고 구원해 주셨잖아. 하나님께 집중해야지. 그 목사님이 한 게 아닌데. 아무튼 그래서 말씀은 세상도 창조했고 말씀은 나를 구원하시고 말씀은 이 세상의 구원 역사도 친히 진행을 시키시고 그 말씀이 정말로 결론을 내십니다. 그래서 말씀을 알아야 돼요. 이 무지한 백성들이 대한민국에 또 전 세계에 무지한 백성들이 누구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사람들이 무지한 백성이에요. 그래서 아무나 투표하고 아무하고 결혼하고 아무 사업이나 하고 아무 죄나 짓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 안 그래요? 내 마음에 말씀의 선과 악에 관한 진리가 있다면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가 선한 말씀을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 그랬어요. 죄를 지으면 양심의 성령께서 따끔 찔러 주신다 그랬고, 아야! 그러면 회개하면 되는 거고, 유일한 십자가의 소망이 회개의 은혜가 우리한테 있고 죄 용서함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고, 근데 요 아주 기본적인 하나님이 베푸신 이 은혜를, 이 진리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이 세상에 속한 백성들이 그렇게 무지한 인생을, 불쌍한 인생을 사는 거예요. 우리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정말로 민주노총과 싸워가지고, 응? 결국에는 북한한테 사주를 받아서 공산주의 운동을 했던 민주노총 간부를, 응? 체포해가지고 결국은 잡아냈어요. 너무 감사한 일이에요. 아, 대통령에서 기도해야 돼. 대한민국에 기도해야 돼. 대한민국의 이번 사건을 통해서, 응? 백조가 넘는, 응? 주식과, 응? 주식이, 응? 그것이 날아가고 또 구조 원대 또 폴란드 탱크나 무기 수출하게 돼 있는데 그게 잘 돼야 되는데 그게 날아갈 판이라고 그러고, 미국이 우리하고 엠오유 원자력 발전소 엠오유 그거를 제조하고 만드는 기술이 원천 기술은 미국에 있지만은 그거를 <clears throat> 건축하고, 그러니까 배도 마찬가지, 배도 건축하고 막 그렇게 조립해서 잠수함이나 항공모함을 만드는 큰 배를 만드는 나라가 우리나라가 싸게 또 납기를 정확하게 지킨대. 언제까지 계약을 해서 우리가 배를 잠수함을 인도해 주세요. 그러면 대한민국은 약속을 꼭 지킨다는 거야. 가격도 싸고. 우리나라 잘 돼야 되는데, 하, 내가 볼 때는 그 김건희 여사님 진짜 그 무당 비슷한 일을 그만두시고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야 돼. 예수 안 믿으면은 진짜 윤석열 대통령은 자유 대한민국에서 헌신하고 희생하고 싸우는 대통령이었는데 중요한 것은 중학교 때까지 교회를 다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복음이 그 안에 있어. 근데 그 사모님이 약간 무당 비슷한 하나님이 싫어한 그런 사-, 도사들 끼고 사람, 이상한 사람들 끼고 막 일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한민국을 통치해야 되는데 너무 가슴이 아파. 그래서 예수를 말씀을 모르면 무지한 철학으로, 어? 이 국정이나 개인의 인생이나 모든 것을 계획하고 진행하기 때문에 실패할 확률이 많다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싸워야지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대한민국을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다윗의 감사기도. 그러자 다윗 왕은 성막에 들어가서 여호와 앞에 앉아 이렇게 기도하였습니다. 하, 너무 멋지지? 이스라엘 통일왕의 자리에 하나님이 세워주시고, 그래서 성막에 여호와 궤를 갖고 와서 성막에 들어가서 이제 기도하였습니다. 따라봐요. 여호와 앞에 앉아서 기도했다.
기도했다.
은총의 예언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아빠가 자리에 일어나면은 그 방에서 항상 밖에 문 밖에 나올, 나오기 전에 하나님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기도를 하고 온다. 그리고 차 타고 너희들 아홉 시에 학교 될, 은총이를 데려다주고 또 공사 현장에서 인부들이 이거 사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이거 돈 붙여주세요, 이거 사주세요. 그럼 계속 그걸 하루 종일 해. 그러다가 너희들 학교 데려와서 끝나면 그때 아빠가 쉬는 거야. 그 왔다 갔다 하는 도중에도 계속 기도해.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감사 기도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것이 너무 중요해. 기도해야지 하나님이 역사를 하십니다. 너희가 지금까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않았지만은 예수와 그 구원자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면은 내가 시행하리라. 따라가요. 시행하리라. 그래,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고 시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떻게 기도했냐? 다윗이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 나는 누구며 내 가족은 무엇인데 나에게 이런 축복을 베풀어 주셨으니까. 너무 기가 막힌 거지. 내가 들에서 양치는 목자인데 하나님이 선택을 받아서 은혜야, 은총아, 아, 아빠, 아빠. 하나님의 선택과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스라엘의 왕으로 은혜야 왕이 되셨어. 왕이, 왕이 됐다고 다윗. 얼마나 감사해. 목자였는데 매, 매. 예은아, 양 봤어? 양치는 목자가 왕이 됐어. 얼마나 감사해. 그래서 다윗이 감사해. 그래서 이런 축복을 베풀어 주셨습니까? 하고 감사기도 하는 거야. 여호와께서 나를 위해 이미 행하신 일도 과분한데 이제 내 집안의 장래 일까지 말씀해 주셨으니 그런 관대하심을 어찌 인간의 표준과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여호와께서는 이 종이 어떤 사람인가를 다 알고 계시는데 내가 주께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주께서는 주의 말씀과 뜻에 따라서 이 큰 일을 행하시고 이것을 주의 종에게 알리셨습니다. 주 여호와여, 주는 정말 위대하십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주와 같은 신이 있다는 말을 들어보지 못했고 주 외에 참 신이 있다는 말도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이 지구상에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은 축복을 받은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주께서는 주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시고자 주의 택한 백성을 구하고자 애굽과 그 신들을 파멸시키려고 큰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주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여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으니 여호와께서 저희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주 여호와여, 이제 나와 내 집에 관해서 약속하신 말씀대로 행하셔서 사람들이 주의 이름을 영원히 높여 전능하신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말하게 하시고 주의 종 다윗의 왕조가 주 앞에 견고, 견고하게 하소서. 이십칠 절 전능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여, 주께서 이 모든 것을 나에게 알리시고 또 나와 내 자손을 통하여 이스라엘 왕국을 세우겠다고 말씀하셨으므로 내가 이런 기도를 드릴 마음이 생겼습니다. 주 여호와여, 주는 하나님이십니다. 주의 말씀은 진실하여 주의 종에게 이런 좋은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제 이 종의 집안을 축복하셔서 이 축복이 주 앞에서 영원히 지속되게 하소서. 주 여호와여, 주께서 말씀하셨으므로 이 종의 집안이 주의 축복으로 영원히 복을 누릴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 왕의 감사 기도처럼 양일의 목사도 하나님께 똑같은 마음과 똑같은 기도를 올립니다. 종이 무엇이간데 하나님 우리를 종을 선택하여서 해주셔서 태초교회 아버지 목사님 대를 이어서 목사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먹고 마시고 누리는 이 모든 영광을 다 하나님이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배하고 전도하고 세계 선교에 충성하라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은총이와 은혜와 예언이 지혜와 지식자들을 주시고 하나님이 이들을 통하여 세계 선교의 주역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또 주의 종들을 보내서 통변하시고 방언과 통변을 통하여서 정말 우리 가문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위대한 선교 역사가 이루어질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그 일을 향하여 우리가 부르심을 입었사오니 하나님 더욱더 충성하게 도와주시고 단 한 가지 경계할 것은 죄짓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다윗 여자 문제와 우상숭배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 어려움을 당하고 크게 하나님 앞에 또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절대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과 축복을 누릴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릴 때에 죄를 범하여서 어려움에 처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어, 이번 주면은 목수 하는 목수님들 계좌가 공사가 끝나고 이제 공사가 이번 주에 다 끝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 도와주셔서 정말로 미장팀, 또 설비팀, 또 목사님들, 또 전기팀, 또 포크레인, 또 토목공사하는 모든 관계자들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고 도와주세요. 하나님, 또 내일도 이번 주도 또 삼천만 원 이상 또 돈이 세금과 또 이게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겨울 수련회와 여름 수련회를 보내주시옵소서. 우리가 또 경배하며 찬양하며 선교할 수 있는 축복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